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있어요. 얘도 보시면 자, 얘도 똑같이 상승했다가 똑같이 하라고 그랬는데 얘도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여기서 살짝 급등을 했다가 목요일 금요일 날 <laughs> 급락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퀄리타스 반도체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CXL 이슈로 많이 들어가서 이런 데 이제 매수하신 분도 분명히 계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웬만하면 이런데 오르기 전에 미리 다 리뷰를 했잖아요. <laughs> 올랐으면 요런데 잠깐 먹고 나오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해야지. 그러니까 트레이딩을 하는 걸 이제 내가 트레이더다 아니면 난 지금 트레이딩 한다라는 것을 잘 인지를 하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사서 보통 다 그러죠. 사서 오늘 내일 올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사는 거지. 갑자기 급락 나오면 그다음부터는 멘붕이죠. 왜냐? 이 기업 잘 몰라요. 뭐 하는 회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뭐 그냥 뭐 이렇게 관련이 있대 정도만 알지, 얘가 뭐 하는 기업인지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할 수 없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차트 보고 트레이딩을 하는 건데 웬만하면 낮게 낮게 하고, 그리고 좀 급등하면 팔고 나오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역할은 뭐냐면은 기업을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리면서 기업 이해도를 높이고 그 아이템이 어느 정도 중요도, 비중을 차지하는지, 중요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 차트와 연계해서 그런 중요성이 차트에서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주로 좀 많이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수급으로도 나타날 수 있겠죠. 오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자, 일단 여기서 거래가 좀 많이 터졌어요. 여기가 거래가 좀 많이 터졌는데 밑으로 내려갔다가 오늘도 좀 거래량이, 오전 거래량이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근데 이제 리포트가 나왔어요. 리포트가 오늘 우리 공부방에서 이거 이제 올려주신 분이 계신데, 우리 스마트하신 교수님께서 올려주셨어요. 여기 보시면은 자, 오늘 리포트가 나온 거 보니까 CXL 핵심 컨트롤러 IP는 내가 제공한다. 아주 굉장히 좋은 제목의 리포트가 나왔죠. 그러면 많이 올라야 되는데 생각보다는 잘 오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목요일날, 금요일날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와서 매물이 좀 많은 상태예요. 그걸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자, 보시면은 이 CXL 제품을 만들려면은 CXL 컨트롤러 IP가 필요하다. 아까 설명드렸죠. IP가 필요한데 이걸 만들려면 어떤 게 핵심이냐? 메모리 컨트롤러. 그러니까 메모리 컨트롤러 IP에 대한 기술력을 갖고 있으면 그러면 이것도 만들 수 있다라는 논리예요.
왜냐면 잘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 리포트를 보고 이게 어떤 말인지 이해하신 분 계신가요? 이게 되게 어려운 내용이거든요. 상당히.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자, 이 컨트롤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 CXL 컨트롤러가. 왜냐면 이 메모리들 다 관리를 해야 돼요. 어디랑? CPU와 통신을 하면서 여기에 메모리를 잘 저장하고 또 잘 로드하는 그런 것들을 수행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 가지 관리 기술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이 메모리 칩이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이 컨트롤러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 CXL 컨트롤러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뭐냐? 메모리 관리예요. 메모리. 이 메모리 칩이 이렇게 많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을 잘 관리하는 그 기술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CXL 컨트롤러라고 한다면 달리 말하면 메모리 컨트롤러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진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메모리 관리 IP에 상장된 기업 중에 기술력이 검증받은 회사가 어디냐? 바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이 회사가 지금 CXL 컨트롤러를 개발했다라는 소식은 없는데 CXL 컨트롤러 자체가 메모리를 잘 관리해야 되는 그런 IP니까 결국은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개발하는 IP 중에 가장 중요도가 높은 게 메모리 컨트롤러 IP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이 있는데, 근데 연관성을 이제 어디서 찾았냐면은 여기 인텔이 주도하는 CXL 콘소시엄, 여기 찾아서 가보세요. 이 CXL 콘소시엄 페이지가 있는데 가보시면은 국내 유일의 IP 업체 여기 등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관련성이 있는 거죠. 기술력은 충분히 검증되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이 CXL 컨소시엄에 지금 등록이 돼 있다. 그러니까 이 회사 홈페이지 가서 뭐 다 찾아보면은 뭐 CXL IP를 만들었다 이런 건 없는데 CXL 자체가 메모리를 제대로 잘 관리해야 되는 그런 기술을 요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 회사가 CXL 컨트롤러도 만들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거기다가 관련성이 있는 거죠. CXL 컨소시엄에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등록된 IP 업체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잘 보시면 어때요? 이거를 알고 보는 것과 이것을 모르고 보는 것의 차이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한번 설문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상당히 있다라고 하면 1번 써주시고 정말 크게 있다라고 본다면 2를 여러 개, 2를 5개까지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을 이런 내용, 아까 퀄리타스 반도체도 제가 뉴스 기사에서 핵심을 잡아드렸잖아요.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지금 설명을 드렸고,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이해하느냐 모르냐의 차이가 내가 투자 매매할 때 굉장히 영향을 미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1 5개, 그냥 조금 영향 미칠 것 같다면 1 1개. 네, 지금 1 5개가 많이 나오고 자랑아님은 더 넘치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 차트로 뭐 지지하고 저항 뭐 이런 것도 이제 기술적으로는 내가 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근데 그게 왜 그렇게 생기느냐에 대한 논리는 기업 내용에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업을 좀 아이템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저도 이제 공부방 운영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들 좀 많이 접하는 것 같아요. 매매를 하시는데 그 아이템이 어떤 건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인데, 근데 이렇게 좀 높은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 보면은 조금 걱정이 돼요. 이러다가 이게 이렇게 하락하면, 그러면 마이너스 20% 이렇게 가면 굉장히 힘드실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걸 가지고 어떻게 <laughs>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좋은 기업이면은 틀림없는데 고점에서 사시면 안 되는 말씀 드린 거예요. 고점에서 사지 말자. 내가 전업 트레이더면은 이런 데서 할 수 있죠. 왜냐, 전업 트레이더라면 당연히 내가 어떤 대응선을 가지고 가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걱정이 없죠. 그런데 그런 전업 트레이더도 아니고 그런 능력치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올라갈 줄 알고 샀다가 떨어지면 대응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절을 못 하세요. 손절 못 하니까 20%, 30% 가면은 굉장히 이제 힘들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공부방에서 하는 역할이 이런 차트나 뭐 수급 이런 것도 여러 가지 다양한 강의도 하지만 이 기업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네, 조이노님이 이제 좋은 자료를 이제 리포트를 딱 올려주셨죠. 그래서 거기 가보시면 있어요. CXL 콘소시엄 페이지가 있는데 거기 가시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이름을 장식하고 있다. 물론 이제 회사 로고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저기 좀 하위 쪽에 있어가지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유일하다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자, CXL과 메모리 관리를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걸 잘 모르면. 그런데 CXL이라는 건 메모리 관리에 특화된 컨트롤러라는 것을 안다면, 아, 이건 메모리 관리 쪽으로 특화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중요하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저 리포트가 잘 읽히겠죠. 아, 맞아. 이 회사가 그런 회사야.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뭐 파두는 아까 이제 설명드렸고, 그러면 지금 IP죠, IP. 로직에 들어간 IP를 개발하는 상장 회사 중에 CXL과 좀 관련해서 움직이는 게 퀄리타스 반도체, 여기는 안 들어있지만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그리고 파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는 나머지 뭐냐? 네, 메모리 테스트하는 기업이다, 과거에. 그래서 하나씩 뭐 저번에 이제 말씀드린 것 중에 좀 덜 오른 거 보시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뭐 YIK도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는데, 자, YIK도 좀 보시면은 거래가 뭐 거의 없다가 여기서 좀 대량 거래된 게 하나 터졌어요. 이거 진짜 역대급이에요. 역대급이 하나 딱 터졌어요. 역대급이 터지면서 금요일날. 자, 그러면 이 회사는 또 지난번 공개방송 참고하세요. 거기 보시면은 YIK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것만 봐도 얘가 CXL에서 어느 정도 밀접성을 갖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어떤 관련주들과 비교했을 때 얘가 차지하는 어떤 비중이 얼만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설명드렸으니까 빼고요. 그 다음에 뭐 다 알고 있는 뭐 DI 이런 것들도 살짝 살짝 이평선이 좀 많다 보니까 좀 저항을 받긴 했는데 일단 뭔가 움직임이 있어 보이죠? 지금 시장이 조금 혼탁한 장세라서 잘 뻗어나가지는 못하고 있는데, 아무튼 관련주 뭐 JT 이런 것도 괜찮죠. JT도 제가 저번에 이제 올려드렸었는데, 그래서 뭘 하냐, 끼가 있는 기업을 보고, 그리고 관련도가 있는 기업 이런 것들을 하시면은, 그리고 낮은 자리 이런 데서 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린 거고, 지금 이미 급등한 자리에서 하는 것은 기술적인 영역에서는 전업 트레이더 영역인 거고, 직장 다니신 분들이 그렇게 고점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걱정이 돼요. <laughs> 걱정이 되니까 적당히 이제 낮은 자리에서 하시고, 제가 그 공부방에서 방송을 미리미리 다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찾으셔가지고 그때부터 잘 추적해서 하셔야지, 이미 많이 오른 거에서 들어가시면 위험해요. 이런 것들 좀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자, 저는 이제 지난 계속 하이닉스를 밀고 있는데 잘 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제가 리뷰를 한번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리뷰를 한 적이 있죠. 공부방에서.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눌린다고 이렇게 뭐 이렇게 힘이 없어라고 할 게 아니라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잘 보셔야 되고요. 코리아 서키트도 지금 조금씩 잘 올라가고, 보니까 CXL이 오전에 살짝 그 힘이 약하게 조정을 받았는데 다시 좀 올라가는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분봉 한번 볼까요? 보면은 조금 좀 약간 밀렸죠. 시초에 좀 올랐다가 밀렸는데 살살 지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퀄리타스 반도체도 아주 좋습니다. 선을 한번 그어보면 한 요 정도까지는 38,000원? 여기까지 올라가나 볼게요. 코리아 서키트도 다 지금 올라가고 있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또 아시는 기업 있어요? 아시는 기업? 뭐 네오셈이나 뭐 오킨스전자 이미 이제 상한가를 많이 간 종목이니까 빼고. 자, 이제 여기까지 해서 CXL 관련 내용들은 좀 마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보실 내용들은 뭐냐면은 이제 이 D램에 대해서는 공부방에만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이제 공개 방송까지는 여기까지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요 D램과 관련된 것들은 이제 제가 공부방에, 왜냐면 좀 차별을 두게 다 공개방 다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공부방에 오세요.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은 지금 여기 공개 방송에 설명드린데 이런 것들은 나오자마자 그날 당일날 이렇게 분석해서 설명드리기도 하니까.